안녕하세요. 책으로 승부입니다. 세계 역사 이야기 중세편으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세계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네, 몽골인들이 차지했던 땅은요, 어, 오른쪽으로, 동쪽으로는 황해 지역, 그 다음에 이렇게 서쪽으로는 지중해 지역, 그 다음에 위쪽으로는 이 흑해, 카스피해, 이쪽까지도 모두 차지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세계의 동쪽을 휩쓸었던 몽골인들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때 당시에 서쪽에서는요, 기독교인들과 이슬람교도 간의 싸움이 있었어요. 그 싸움에 우리 한국이라든가 중국, 일본은 안전했어요. 그렇지만은 몽골인들의 세력이 점점 점점 강해지고 있었, 있었어요. 몽골인들은요, 중국 북쪽의 황량한 산악지대 사람들이었어요. 털가죽으로 만든 천막에서 살고 있었고 아침이 되면은 그 천막을 거두어서 이동을 했던 거예요. 음, 밤사이에 그들이 불을 지폈던 그 자리의 흔적을 보고서 이들이 있었다는 사실만 알 수 있었어요. 바로 유목민이었어요. 한 곳에 정착해서 농사를 짓거나 살지 않았던 거죠. 음, 이들은요, 차가운 바람에 떨지 않기 위해서 짐승의 기름을 바르고 짐승의 가죽으로 옷을 만들어 입었어요. 여우나 토끼 같은 그런 작은 짐승들을 잡아먹고 살았고 이들은 굶주림에도 강했어요. 그렇지만 정말 죽을 지경이 되게 되면은 그들이 타고 다니던 말에게서 음, 혈관을 칼로 이렇게 베어서 피를 조금씩 빨아먹었다고 해요. 어, 중국의 어, 북부 끝자락에 있는 마을들을 먼저 공격해 나갔던 거죠. 상인들을 죽이고 재물을 빼앗았어요. 그래서 이 몽골 부족들은요, 중국의 본토까지 쳐들어갈 생각은 없었었는데 칭기즈칸이라는 사람이 지도자가 되면서 생각이 바뀌었던 거예요. 이 칭기즈칸이라는 사람은요, 야카라고 하는 몽골의 작은 부족 출신이었어요. 아버지가 이 야카족 추장이었어요. 음, 몽골 부족의 추장을 우리는 칸이라고 불러요. 야카족은요, 많은 몽골 부족 중에 하나일 뿐이었어요. 그런데 몽골 사람들은요, 중국인들과도 싸웠지만은 자기네들끼리, 몽골 부족들끼리도 많이 싸웠습니다. 음, 칭기즈칸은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중국을 공격을 하려면 몽골 부족들끼리 뭉쳐야 했거든요. 어, 만리장성 그 바로 뒤에는요, 베이징이라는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에는 사람들이 아궁이에다가 불을 지펴놓고 훈훈해진 방에서 보드라운 침대에서 살았던 거예요. 온갖 음식을 배불리 먹고 황금이 든 자루를 갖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칭기즈칸 이 풍요로운 도시를 차지하고 싶었던 거예요. 음, 그러려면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었어요. 무엇일까요? 네, 바로 몽골의 모든 부족들이 자신을 따르도록 하는 일이었어요. 아버지가 죽으면서 야카족의 족장이 되었어요. 어, 그러면서 가장 먼저 한 것이 다른 부족들이 자신을 따르도록 하기 위한 그 싸움에 나섰어요. 음, 그래서 어, 각 부족의 지도자들에게 오직 자신에게 충성을 하도록 요구를 한 거죠. 음, 이렇게 말했어요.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반드시 죽이겠다. 이렇게 말을 한 거죠. 네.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몽골 부족들을 정복해 나갔고 드디어 전체 몽골의 지도자가 된 거죠. 음, 이 칭기즈칸은요, 수많은 부족을 하나로 합쳐서 중국으로 쳐들어갔어요. 어, 북쪽으로부터 벌떼처럼 몰려 내려가면서 닥치는 대로 건물을 부수고 도시들을 파괴했죠. 드디어 중국 본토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음, 이때가 언제였냐? 중국에서 좋은 국왕이 마그나 카르타에 서명하고 있을 그 무렵이었어요. 네, 우리가 전 시간에 중국, 어, 영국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어, 칭기즈칸은요, 그의 군대를 서쪽으로 돌리기로 결심을 했어요. 음, 부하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하늘의 신이신 탱그리께서 그들에게 온 세상을 정복하라는 사명을 주셨다. 네, 그래서 그는 군대를 이끌고 서쪽으로, 그러니까 이슬람 제국의 국경을 향해서 진군을 했어요. 너무너무 무시무시한 침략자였죠. 어, 칭기즈칸과 그 몽골 대군이 도저히 막을 수 없는 기세로 쳐들어오자 이슬람 교도들은요, 그것을 신이 벌인 형벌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들을 칭기즈칸을 천벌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어, 이 칭기즈칸과 그 군대는 이슬람 제국의 서부 일대를 오 년 동안이나 공포의 도가니로 몰고 갔어요. 그리고 카스피해까지 이르는 지역의 숱한 도시를 정복해 갔던 거죠. 어, 사람들이 얼마나 공포에 질렸던지 몽골 병사들이 저 멀리 보이기만 해도 맞서 싸울 생각은 애초에 하지도 못하고 납작 바닥에 얼굴을 대고 벌벌 떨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무시무시했나 모르겠어요. 네, 칭기즈칸은 싸움터에서 죽었어요. 음, 그 부하들이 시신을 중국으로 가서 묻었는데요. 그 장례 행렬을 본 사람들조차 모조리 다 죽였어요. 그러다 보니 지금도 우리는 칭기즈칸이 어디에 묻혀 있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음, 칭기즈칸이 죽었을 때요, 몽골인들은 이미 거대한 제국을 다스리고 있었어요. 곧 제국이 엄청 커져 버렸어요. 그래서 몽골인들은 이슬람 제국의 영토를 빼앗고 비잔틴 제국의 영토의 일부까지도 차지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왕국, 몽골 사람, 몽골 왕국은요, 동쪽으로는 황해, 서쪽으로는 지중해까지 다 차지하게 된 거죠. 칭기즈칸이 시작을 했던 그 정복을 손자 쿠빌라이 칸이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중국의 황제가 되어, 되었던 거예요. 쿠빌라이 칸은 할아버지가 정복했던 베이징을 완전히 장악을 했어요. 그리고 어, 남쪽으로, 다시 남쪽으로 진격을 시작을 한 거죠. 음, 그러니까 몽골 사람들은요, 굉장히 사납고 용맹했어요. 그렇지만 중국인들은 명석하고 교육을 잘 받았어요. 중국의 과학자들이 이 몽골, 그러니까 이 쿠빌라이 칸을 물리치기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 독이 든 화약을 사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비소라는 독약을 품은 몽환 안개, 그다음에 화약에다가 이상한 늑대똥 같은 것을 집어넣은 오종 안개, 석회가루를 어, 개어서 통을 공중에 터뜨려서 사람을 질식하게 하는 마술 안개, 뭐 이런 안개를 갖고 음, 뭐 공격을 했던 거죠. 그렇지만은 몽골인들의 그 용맹함이 중국인들의 지혜를 이겼다고 합니다. 어, 쿠빌라이 칸이 남쪽으로 옮겨간 중국의 수도에 들어가서 황제를 그냥 옥좌에서 끌고 내려왔어요. 그러면서 내가 중국의 황제다 라고 선포를 한 거죠. 바로 새로운 왕조인 원나라를 세운 거예요. 몽골인이 중국의 옥좌를 차지하게 된 거죠. 쿠빌라이 칸은 너무나 화려하게 살았어요. 베이징에 거대한 궁궐을 짓고 일만 명의 병사들의 경호를 받았어요. 음, 그리고 궁궐에 들어가는 자는 누구나 그 쿠빌라이 칸 앞에서 자신을 낮춘다는 뜻으로 신발을 벗어야 했어요. 음, 신하가 경배하라 이렇게 외치면 방문객들은요, 땅바닥에 엎드려서 이마가 땅에 닿을 때까지 절을 해야 했어요. 어, 중국의 황제가 된 쿠빌라이 칸은요, 바다 건너 나라들도 정복을 하고 싶었어요. 바로 우리나라였어요. 고려, 고려를 정복했어요. 고려는 정복했지만 일본은 어땠을까요? 일본은, 네, 일본을 공격했을 때 쿠빌카, 쿠빌라이 칸은요, 처음으로 패배라는 것을 어, 알게 되었어요. 쿠빌라이 칸이 일본에 사신을 보내서 항복해라, 그럼 목숨만은 살려주겠다, 이렇게 말했어요. 일본 사람들이요, 굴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몽골 사람들은 함대를 만들었어요. 몽골 군인들은요, 바다에서 싸우는데 경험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일본 땅에 가보지도 못했던 거죠. 어, 그런데 시도를 했죠. 몽골인들이 시도를 했어요. 함대가 일본 해안에 다가갔을 때 갑자기 광풍이 어, 몰아쳐서 그 배들, 몽골인들의 배들을 중국 쪽으로 계속 밀어냈던 거죠. 그래서 많은 병사들이 바다에 빠져, 빠져 죽었고, 어, 여기에서 패배를 한 거죠. 끝났을까요? 아니에요. 몽골군은 중국으로 되돌아가서 다시 대군을 편성을 했어요. 칠 년 뒤에 몽골군은요, 더 많은 배, 더 많은 병사를 싣고 일본으로 쳐들어갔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격렬한 전투를 벌였어요. 그런데 마찬가지로 또 광풍이 몰아친 거예요. 몽골군의 전함은 다시 중국 쪽으로 밀려났고 수많은 배들이 바닷속에 가라앉았고 많은 병사들이 그 바다에 빠져 죽은 거죠. 난데없는 광풍을 두 번이나 일본을 구해준 거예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그 바람을 가미카제, 가미카제 많이 들어보셨죠? 신이 보낸 바람이라는 이름으로 불렀어요. 그로부터 칠백 년 뒤에 태평양 전쟁 당시에 일본의 전투기 조종사들은요, 이 두 차례의 전투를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들을 가미카제 특공대라는 이름으로 불렀어요. 어, 적들을 물리친 바람을 이어받고 싶었거든요. 일본을 정복하는 데는 실패했지만은 쿠빌라이 칸은요, 세계 역사상 가장 큰 제국을 통치했어요. 바로 이십삼 년 동안 어, 중국의 황제이자 몽골인들의 위대한 칸으로 군림을 했어요. 쿠빌라이 칸은요, 그 이름만으로도 세계를 벌벌 떨게 만든 거죠. 얼마나 몽골 제국이 오래 갔을까요? 네, 오래 가지는 못했어요. 쿠빌라이 칸이 죽은 뒤에 그 친척들은요, 그 거대한 제국을 여러 개의 작은 왕국으로 쪼개고 부족장들이 나라를 다스리게 했던 거죠. 갈수록, 갈수록 힘이 약해진 거예요. 어, 그래서 쿠빌라이 칸의 후손은 결국에 중국의 황제 자리를 빼앗겨 버린 거예요. 음, 갑자기 일어섰다가 갑자기 무너진 이 원나라. 그래도 몽골인들은요, 세계를 백 년 동안, 백 년 동안 통치할 수 있었습니다. 네, 재미있으셨나요? 과거의 지혜와 지식을 통해서 현재와 미래의 삶이 좀 더 의미 있고 풍성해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